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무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 이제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성탄절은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자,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 했을까요? 왜 우리는 예수님을 맞이해야 할까요? 예수님 도대체 누구시길래 예수님의 탄생을 사람들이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할까요? 자, 첫 번째, 예수님이 누구신가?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 예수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면, 그러면 예수님 탄생 이전에는 구원의 역사가 없었을까요? 예수님 단지 사람으로만 생각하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대단한 분으로만 여긴다면 아마 예수님을 숭배하는 것에 불과할 뿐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태어나신 사람만이 아닙니다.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분이 인간의 구원을 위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본질은, 예수님의 본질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구약에서 여호와 하나님으로 등장하시면서 인간의 구원 사역을 위해 계속 일하셨습니다. 자, 이사야서 사십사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자, 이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처음이요 나는 <clears throat> 마지막이라. 여호와 하나님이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했습니다. 자, 신약성경 계시록 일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자, 여기서 말하는 주 하나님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 예수님이 나는 알파 오메가라. 자, 근데 이 부분에서 번역이 빠졌거든요. 무엇이 빠졌냐면 처음과 마지막 이 부분이 번역에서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어떤 분이라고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라고 얘기할 때 여기서 보니까 전에도 있었고, 자, 그랬을 때 한글적인 개념에서는 전에도 있었다, 자, 이런 개념인데 헬라어 문법을 보게 되지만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 전에도 있었고 이걸 헬라어로 보게 되어지면 엔동사인데 엔동사는 문법이 뭐냐면 동사, 직설법, 미완료, 능동태, 삼 인칭 단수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미완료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과거에도 존재했고 현재에도 존재하고 미래에도 계속 존재하는 영원성의 관점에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에 존재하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구원 사역을 하신 그 예수님은 같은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팔 절로 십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쉬느니라. 자, 여기서 여호수아가, 자, 한글 성경에서는 여호수아죠. 근데 헬라 원문을 보게 되어지면 그 여호수아가 예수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애굽에서 건져내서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한 그 여호수아가 바로 신약의 예수와 같은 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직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 그랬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왕, 제사장, 선지자를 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자, 이 고백은 모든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향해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자, 예수님은 구약에서는 왕, 제사장, 선지자의 모습으로 나타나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언약을 세웠지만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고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예수로 오셔서 자기 백성을 저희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지금 이 시대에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 자, 여호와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 속에 있는 죄를 처리해서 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죄를 처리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는가? 자, 첫 번째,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야 했습니다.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인데 임마누엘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거룩하시고 죄 없으신 하나님이 인간이 우리와 함께 하려면 반드시 우리의 죄가 처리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가 있는 사람에게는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는데 겉모습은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이었지만 속에는 죄가 없으셨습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자, 이 육신의 상태에서는 연약하기 때문에 율법을 지킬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셨고 육신으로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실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육체에 계실 때 어떻게 사셨을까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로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예수님이죠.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육신의 몸을 입고 있을 때, 죄 있는 육신의 모양에 있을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팔 절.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됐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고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십니다. 자, 이 다 이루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이 다 이루었다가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인데 이 테텔레스타이는 너희들의 모든 죄값을 내가 다 치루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시기 위해 인간을 대신하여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육신의 몸을 가진 상태에서 죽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한글 성경에서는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자, 이렇게 되었는데 헬라 원문을 직역을 하면은 그 영을 넘겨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자, 왜 예수님의 영을 누구에게 넘겨주셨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추상적으로 막연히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아들의 영, 하나님의 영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을 영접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자, 로마서 팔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 자, 하나님의 영이 거한다면 이 얘기는 바로 독생자를 영접했다는 거예요. 독생자를 영접할 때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coughs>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는 현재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 영 안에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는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고 했는데 주님을 영접한 사람은 이미 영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육신이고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은 영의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영접한 여러분은 이제 죄 있는 육신의 존재가 아닌 영 안에 있는 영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그 영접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여 그리스도의 영을 소유한 이 사람들을 말합니다. 자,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을 영접한 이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죄 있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자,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십오 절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 자, 우리가 혈과 육에 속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셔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신 이유는 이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이 한평생 죄에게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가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인간의 죄값을 다 치르시기 위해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신 것처럼 실제적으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겉은 죄는 육신의 모양이지만 속에는 죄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접한 예수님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영접했을 때 죄 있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우리의 육신의 상태에서 영의 존재로 변화된 것이 순식간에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의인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구원하신 것은 단순히 우리가 구원받고 기뻐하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나의 존재가 바뀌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일이 있습니다. 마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해 여호수아를 사용하신 것처럼 이천 년 전에는 예수님께서 저희 백성의 죄에서 저희를 구원하셨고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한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 영접하여 임마누엘이 성취가 된 사람은 어떤 존재가 됩니까? 첫째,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미리 아신 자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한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이 완료예요. 완료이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는 이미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혈과 육에 속한 많은 것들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예수님의 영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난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우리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도 알았지만 아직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신앙생활의 갈등과 혼란이 온 것입니다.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 것이냐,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 것이냐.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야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야만 아들의 형상을 본받을 수 있는데, 그러려면 계속 빛을 받아야만, 식물이 자라는 것처럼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계속 받아야만 장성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고 자기를 쳐서 복종하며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이 노력이 필요합니다. 영적 세계는 자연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만 열려지는 세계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친노한 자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적극적으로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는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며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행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의 방향이 하늘의 것을 바라보아야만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러야 합니다. 죄에서 저희를 구원한다는 말은 죄에서 자유케 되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러야 합니다. 자유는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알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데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소유한 사람만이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려면 생명의 빛을 계속 받아야 합니다. 자, 고린도 사 장 육 절 보겠습니다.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이 신앙생활은 영적 전투의 현장입니다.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하고 복음을 가리게 합니다. 여기서 믿지 아니한 자들은 예수 안 믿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결정적으로 어려울 때는 말씀을 의심하고 불순종하고 세상을 쫓아가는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 이 세상의 하나님인데 이게 바로 뭐예요? 세상적인 것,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을 말합니다. 그랬을 때 이 세상의 신을 쫓아갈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세상의 영을 보게 되어지면, 세상의 영을 받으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처럼 보이는 것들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그러나 그 결국은 썩을 양식, 즉 망하게 하는 양식을 먹다가 허무하게 영원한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말아요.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이 빛을 우리가 마음에 충만히 받으면 우리가 예수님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됩니다. 권능 있는 신앙생활을 하려면 이 세상에 주는 것들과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닙니다. 두려움도 영적인 문제인데 마귀 사탄이 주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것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영입니다. 만약에 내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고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을 때는 이것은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이 주는 것들, 세상 영을 받아들이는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려면 마귀 사탄이 주는 이 땅의 것이요 종의 것이요 귀신의 것은 차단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과 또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만이 가득합니다. 나무는 하루아침에 자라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빛을 받아들임으로 자라는 것처럼 우리도 위의 것을 찾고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온전히 받을 때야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를 수 있습니다. 자, 셋째, 화목케 하는 일을 합니다. 예수님 영접한 사람은 예수님과 연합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부탁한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구 절 보겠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화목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딱 하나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성탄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는 지금 이 시대에도 화목케 하는 직책을 가진 자들이 전하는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통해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계속 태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사람들 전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는 오늘날 여러분들이 전하는 이 화목케 하는 복음을 통해서도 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태어나기 때문입니다.